한국 아동 입양이 활발했었는데 유리 씨는 10살의 나이로 프랑스에 입양되었고 입양 첫날부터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소리치는 비소하고요.
양부에게서 매일 몹쓸 짓을 당했고 고통받는 동안 양모와 주변인 모두 방관하였죠.
청산가리 푹 쓰러지는 청산가리하고. 예?
결국 17살이 되어서야 양부에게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방역 사건 그 자료를 유튜브를 보다가 그것을 <clears throat> 자료를 제가 모아요, 하나하나.
이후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 자신이 정신 절차 없이 입양됐다는 겁니다. 모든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그녀는 직접 입양기관에 찾아갔는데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 및 요양원 저기 뭐 시설에서 국민들에게 했던 만행 자료가 많아요. 그것을 모으는 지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앉아서
부디 책임자와 모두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길 바랍니다.
컴퓨터에다가 그걸 수집을 하고 하니까는 구토제하고 비소하고 청산가리 쏴가지고 푹 쓰러뜨리는 거야.
해외로 넘겨준 이어 그는 분노함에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하게. 청산가리 쏘면 푹 기운이 쫙 빠져요.
1984년 갑작스러운 생활고로 남동생과 함께 고아원에 맡겨진 김유리 씨는 10살이 되던 무렵 프랑스로 강제 입양되었죠.
허리에 요통제 쏘고
하지만 그곳에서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힘들어서 그러는 것처럼 비소 쏘고 소리 치게.
당시 미국 양부모들 사이에서 한국 아동 입양이 활발했었는데 유리 씨는 10살의 나이로 프랑스에 입양되었고 입양 첫날부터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하여튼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아주 1등 나치예요. 예. 전 세계 탑이에요, 탑.
양부에게서 매일 몹쓸 짓을 당했고 고통받는 동안 양모와 주변인 모두 방관하였죠.
<laughs> 불법으로 이렇게 저기 뭐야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 어기고 국민들 사리고 하고 재산 빼앗고 고문하던 감시하고 고문하던 나치는 없었어요, 인류에.
결국 17살이 되어서야 양부에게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 자신이 정신 절차 없이 입양됐다는 겁니다. 모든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그녀는 직접 입양기관에 찾아갔는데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최초예요. <laughs> 거기는 법도 없고 뭐 의료인들의 양심은커녕 그런 거 없어요.
부디 책임자와 모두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길 바랍니다.